수의 계산과 식의 계산은 같다. 수의 계산에서 팔을 세 번 더하게 되면 팔 곱하기 삼, 삼 곱하기 팔이 되죠. x를 네 번 더하면 사 곱하기 x, 사 엑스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x를 x번 더하게 되면 x 곱하기 x가 됩니다. 이래서 x제곱이 되겠죠. x제곱을 세 번 더하면 삼 엑스제곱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음 다항식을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펼쳐서 소거를 시켜서 계산할 수도 있지만 다항식의 계수를 더하고 뺨으로 해서 동류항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류항끼리 더하고 빼면 다항식은 간단해집니다. 식의 계산에서 기본 법칙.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뺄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곱셈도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나눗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뺄셈을 덧셈의 모양으로 바꾼다면 교환 법칙이 성립하죠. 나눗셈도 곱하기로 바꾸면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덧셈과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덧셈에서 일과 이를 결합한 다음 삼을 더하거나 이와 삼을 결합하여 먼저 계산한 다음 이를 더하거나 그 값은 같습니다. 곱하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와 삼을 곱한 다음 사를 곱하나 삼과 사를 먼저 결합하여 이를 곱하나 그 값은 같습니다. 식의 계산에서도 마찬가지로 덧셈과 곱셈은 결합 법칙이 성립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뺄셈에서는 다음과 같이 그 결합 법칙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나눗셈에서도 마찬가지로 결합 법칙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덧셈과 곱셈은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원칙적인 계산 순서에 따라 괄호 안에 있는 삼과 사를 더해서 삼을 곱하게 되면 이십일이 됩니다. 이번에는 곱하기를 먼저 계산한다면 삼과 삼을 곱하고 삼과 사를 곱해서, 즉 곱하기를 통해 괄호를 분배하여 더하게 되면 같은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분배 법칙이 성립합니다. 식의 계산에서도 동일하게 성립하게 되는데요. 먼저 x를 x 플러스 삼에 곱하고 마이너스 이를 x 플러스 삼에 곱한 다음 그 다음에 다시 분배를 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즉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계산의 역순도 분배 법칙이 되고요. 계산의 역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수분해가 됩니다. 다항식을 정리하자. 다음 다항식에서 문자와 차수가 같은 동류항을 찾아내고 다항식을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에 따라 동류항끼리 묶어서 나타내고 동류항끼리 묶어서 먼저 계산한다면 하나의 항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x제곱항은 육 엑스제곱이 되고 x항은 마이너스 팔 엑스, y제곱항은 마이너스 y제곱, y항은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므로 다항식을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다항식 a, b를 x에 관한 내림차식으로 간단히 나타내시오. 일 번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그럼 a 대신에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b 대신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를 대입해가지고 이와 마이너스 삼을 분배를 해서 다음과 같이 전개를 하고 동류항끼리 묶은 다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이 됩니다. 이 번 삼 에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팔 에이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오 에이제곱 플러스 사 비가 되고요. a와 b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오와 사를 분배해서 전개를 한 다음 동류항끼리 묶어서 정리를 해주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되죠. 삼 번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이 에이, 에이비를 동류항으로 정리를 해주면 a 플러스 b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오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나누기 삼분의 이 에이비와 나누기 삼분의 이 a 곱하기 b는 언뜻 보면 같은 식 같지만 결과는 전혀 다른 식이 됩니다. 이와 같이 곱하기를 생략한 에이비는 함께 움직여서 삼분의 이 에이비가 되지만 a 곱하기 b는 삼분의 이 에이가 됩니다. 곱하기로 바꾸게 되면 역수가 되면서 이 에이비분의 삼이 되고 이 에이분의 삼이 되죠. 그리고 이때 곱하기를 해주면 이 에이분의 삼 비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곱하기를 생략한다라고 하는 것은 곱하기를 과거에 했다, 즉 완료했다라는 의미가 되고 곱하기를 표현했다라는 얘기는 앞으로 곱하기를 할 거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를 하게 되면 분배 법칙이 되면서 그리고 약분을 통해서 구 에이 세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세제곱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분배 법칙을 다음과 같이 해주고 약분을 해주면 전혀 다른 식인 구 에이 세제곱 비 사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오제곱이 됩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을 두 가지 방법으로 분리해서 계산을 해보면 첫 번째는 나누기 삼 엑스 제트 제곱, 그러면 분수의 모양으로 다음과 같이 통분해서 나타낼 수가 있고요. 분모를 분리해서도 나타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약분을 해주면 z분의 삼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오 와이 제곱이 됩니다. 두 번째는 어, 이분의 y로 나타낸 다음 역수를 취한 다음 분배 법칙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약분을 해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이 엑스 제트 제곱이 됩니다.